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사랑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보냈나요? 나무에 연두빛의 새싹이 자라고 있어요. 아름다운 자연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쁜 봄을 즐겁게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 각 가정에서 가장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전도사님하고 샬롬 하고 인사해볼까요? 하나, 둘, 셋, 샬롬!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복된 주일, 자리에서 일어나 멋진 율동과 큰 목소리로 함께 찬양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유아 유치부 예배자 친구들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생명을 얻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작은 입술을 벌려서 예배 드릴 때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지 못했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나만 생각하고 욕심을 부렸습니다. 다른 친구들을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했습니다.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도 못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께 영육의 강건함과 성령 충만함을 더해주시고 은혜의 불상극으로 지켜주셔서 사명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오늘 저희들에게 하나님 나라 귀한 말씀 전해주시는 우리 박나래 전도사님께 성령의 능력과 선한 지혜를 더해주셔서 말씀 전해주실 때 큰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세요. 저희들도 말씀을 들을 때, 찬양할 때, 기도할 때 가장 멋진 모습으로 정성 모아 예배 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예배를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예레미야 31장 33절 중반절 말씀. 아멘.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한 멋진 친구들, 이번에는 누가 말씀대장일까요? 멋진 자세로 말씀 들을 수 있죠? 누가 멋진 자세로 앉았을까요? 우리 멋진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말씀을 마음에 새겨주세요.
말씀을 마음에 새겨주세요.
오늘도 말씀에 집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말씀 들을 준비된 친구들, 전도사님이 준비하면 출발 외쳐볼까요? 준비, 출발!
출발!
사랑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여기는 어디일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는 예배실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찬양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엄마 아빠가 물어봐요. 오늘 목사님, 전도사님이 무슨 말씀을 해주셨지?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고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맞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지내기로 약속할 수 있지? 엄마 아빠와 약속해요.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신나게 놀고 있어요. 과연 말씀을 기억하며 친구들과 잘 놀 수 있을까요? 내가 먼저야. 아니야. 내가 먼저 탈 거야. 미끄럼틀을 먼저 타겠다고 친구를 밀었어요. 설교 말씀을 들을 때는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고 사랑할 거라고 약속했는데 금방 잊어버렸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순종하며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살지 못한 사람들이 나와요. 어떤 사람들인지 말씀에 귀 기울여 볼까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율법의 말씀이에요. 어디를 가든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하나님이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했죠? 하나님은 없어. 가나안 사람들처럼 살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가나안 사람들처럼 우상을 만들고 섬겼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죄를 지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린 백성들은 탐욕과 거짓, 폭력을 저지르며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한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야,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전하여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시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그냥 둘 수 없구나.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사로잡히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들은 예레미야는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우리는 벌을 받게 될 거예요. 살아있는 사람들은 포로가 되어 바벨론에 끌려갈 거예요. 여러분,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해요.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해요. 예레미야는 눈물과 고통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듣기 싫어했어요. 사랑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이 사랑하여 부르시고 구원해 주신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멸망당하고 끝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슬퍼하는 예레미야에게 새로운 약속을 주셨어요. 내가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세울 것이다. 사로잡힌 자들이 돌아올 것이다. 너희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다. 예레미야야, 내가 이스라엘 백성과 새 언약을 맺을 것이다. 친구들, 하나님께서 새로운 언약을 주신대요. 그럼 예전에 맺은 언약이 있을까요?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어주신 그날 돌판에 기록한 언약이에요. 그런데 이 언약이 깨졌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이에요. 내가 이제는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할 것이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와, 이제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과 다시 언약을 맺어주시고 구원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마음에 새겨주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서 말씀을 더 잘 기억할 수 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어요. 이렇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돼요. 사랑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앞으로 일어날 놀라운 예언의 말씀, 새 언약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알고 있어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졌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고 싶은 마음을 갖도록 해주셨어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새 언약 백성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것을 믿나요? 아멘? 아멘. 어? 이 친구가 누구죠? 아까 말씀 듣고 약속한 것을 잊고 양보하지 않았던 친구인데 두 손을 모아 기도하고 있네요. 뭐라고 기도하고 있는지 들어볼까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하고 순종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도와주세요. 말씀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말씀대로 순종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고 싶어 기도한 친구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새 언약의 백성으로 살게 해달라고 매일매일 기도하면 좋겠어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나요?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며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하나님은 말씀을 우리 마음에 기록해 주세요.
하나님은 말씀을 우리 마음에 기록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믿나요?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멋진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길래요. 고백하는 친구들 오른손 반짝반짝 해볼까요? 마음에 새긴 말씀처럼 살래요. 고백하는 친구들 우리 왼손도 반짝반짝 해볼까요? 우리 반짝반짝한 손 모으고 같이 기도할게요. 우리 기도눈, 기도손, 기도무릎하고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들은 말씀처럼
오늘 들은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들이 되도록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들이 되도록 함께해 주세요.
귀한 마음을 모아
귀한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 위하여
하나님 나라 위하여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함으로 드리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함으로 드리고
더 큰 은혜를 받는
더 큰 은혜를 받는 우리들이 되도록 함께해 주세요.
우리들이 되도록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아멘.
아멘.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 잘 기억하고 있나요? 이번 한 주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안녕!